시작하자마자 버스트!
함께 돌진! 지휘관 오시, 지휘관 오시.
일렉은 이게 장점이지.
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!
<laughs> 바로 이전 픽업이었는데 못씀.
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이러면 힐도 챙겨갈 수 있고 이렇게. 그렇지. 타이밍.
시간,
어.
리로드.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
함께 돌진! 지휘관 오시,
엠지가 세 마리. 터렛 살살 녹.
지휘관 오시.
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
어, 이거 엄폐물 좀 써야겠는데. <clears throat>
좋아, 계속하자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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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트! 살려줘. 오오오오, 죽을 뻔했어. 오, 다른 애들이 죽을 뻔했죠?
계속하자. 전 고문 개방 일제 사격!
터렛을, 아, 버스트 먼저 쓰고 터렛을 잘 부숴서 그런가?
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
엄폐! 오오.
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.
지휘관, 지휘관, 밥 줄게요.
어. 헬름 빨리 힐 내놔. 그렇지. 풀체력 만들어주고 넘어가고.
지휘관, 너무 귀여워요.
어차피 끝났죠? 예.
계속하자.
쓰담, 쓰담.
전 고문 개방 일제 타격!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.
팔억 사천. 아, 리타, 모더, 루드, 헬름, 일레그. <laughs> 엠지가 무려 세 마리. 일레그 딜 봐라. 아깝다. 아깝다, 아까워. 지우코 아니라고 딜 안 나오는 거 보소. 그래도 처음에 버스트 한 번 더 쓸 수 있는 게, 시작하자마자 쓸 수 있는 게 나름 괜찮아요. 나름 괜찮아. 그러면은 일단 내 기준의 고점 조합은 이거네요. 내 기준의 고점 조합. 이렇게 덱은 짜봤다. 동디, 누블랑, 레후, 맥스웰, 그 다음에 티아나가, 볼륨, 흑영, 앨리스, 도로시, 비스킷, 수니스, 니힐, 프리바티. 여기는 뭐 노이즈, 소다, 투비, 홍련, 도라. 여기가 그 좀 잘 나와서 헬름, 클루드, 모더, 리타, 일레그. 일레그 대신에 노벨 넣어서 끝까지 치면은 더 잘 나오긴 할 텐데, 일레그, 일레그 엠지기도 하고 버스트 한 번 더 써서 그런가? 노벨 넣은 것보다 훨씬 완주하기가 쉽더라고요. 방금 뭐 한, 한두 번에 완주되지 않았나? 노벨 완주 못하고 있었는데.